신약성경 327쪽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찬양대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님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미질 것이 없도다.
아멘. 이제 김광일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하며 맞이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 밀라노 한인교회의 이준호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중직들, 재직들, 임원들, 사랑하는 여러분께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늘 귀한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옆에 분과 서로 인사하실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크게 얘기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더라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이 자리에서 함께 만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이곳에서 공부하며 일하며 또 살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큰 원인과 까닭을 찾게 됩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무엇인가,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묵상하는 가운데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틀러 나치 정권에 저항을 하다가 교수직에서 해임이 되었지만 나중에 튀빙겐 대학교와 함부르크 대학교의 총장까지 올라간 헬무트 틸리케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의 자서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한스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한스는 공부를 잘하였는데 항상 자기보다 뒤처진 친구들을 깔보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이 틸리케를 비롯한 친구들이 이 한스를 혼내주려고 학교의 정문 뒤에 숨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스가 등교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의 유지이면서 교육감인 그 한스의 아버지가 그 아들을 학교에 데려다 주기 위해서 함께 나타난 것입니다. 도시에서 가장 존경받는 교육자였던 그 한스의 아버지는 그 아들과 헤어지기 전에 몇 번씩이나 아들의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뺨을 만지작거리고 또 학교에 들어가는 아들 한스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몇 번이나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는 겁니다. 한스에게 골탕을 먹이려고 벼르고 있던 틸리케와 그 친구들은 너무나도 그 한스가 그 아버지에게 사랑스러운 아들이로구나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나서는 그 한스를 어찌할 수 없는 신성 불가침의 위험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틸리케는 그 어린 시절의 그 체험을 자신의 설교를 하면서 소개를 했습니다. 한스의 아버지가 그 아들을 뜨겁게 사랑했듯이 하나님 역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흠이 있고 또 우리가 불완전하다 해도 순전한 그 뜨거운 사랑 때문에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신성 불가침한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그는 설교에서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는 우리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도 없이 사랑스러운 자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골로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거짓된 가르침의 성격을 폭로하고 올바른 기독론, 올바른 그리스도론을 전개함으로써 참된 신앙 안에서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성도들이 신앙 안에 서도록 강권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대부분 이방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들에게 이방인들이었지만 중요한 말씀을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다. 하나님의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라고 칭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택하신 존재이기 때문에 거룩하기에 마땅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안다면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며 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보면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우리 모두가 세상에 속하여 살고 있지만 그리스도의 영광과 권세 가운데 살고 있는 자들에게 마땅히 우리들은 저 높은 것을 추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땅의 것, 이 시대의 습관과 습성을 다 벗어버리고 새 시대의 신령한 것들을 생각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구별되는, 세상과 구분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야 된다. 아니, 그렇게 여러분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시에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든 것 위에 마땅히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려면 마땅히 더해야, 플러스 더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를 본문을 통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은 과연 무엇을 더해야 합니까? 첫째로 사랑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신앙 가운데 플러스 돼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첫째로 사랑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미국 댈러스의 성형외과 의사가 들려주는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여인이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제 남편이 화상을 입었습니다. 불타는 집안에 계시는 부모님을 구하려고 뛰어들어갔는데 결국 실패를 하고 부모님은 화재로 말미암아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와중에 남편은 얼굴에 심한 화상을 입었습니다. 흉하게 일그러졌고 그리고 남편은 삶을 포기하였습니다.
그 후에 홀로 은둔하면서 아무도 만나주지 않습니다. 와이프인 아내인 저도 남편이 만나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문을 완전히 닫아버린 겁니다. 그 여인의 딱한 사정을 듣고 의사가 대답합니다. 제가 남편을 고쳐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눈부시게 발전한 성형 기술의 도움으로 남편의 얼굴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말합니다. 문제는 남편이 선생님을 비롯한 누구의 도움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부모를 구하지 못한 데 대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벌하였다고 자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녀는 충격적인 말을 덧붙였습니다. 선생님, 내 얼굴을 망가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얼굴을 남편처럼 내 얼굴을 망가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편의 고통을 직접 나누면 혹시 남편이 저를 그의 삶 속에 받아들여 줄지 모르니까요. 나는 정말로 그를 사랑합니다. 그와 함께 있고 싶어요. 내 얼굴을 망가뜨려서라도 나는 그와 함께 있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는 그동안에 많은 환자들을 만났지만 얼굴을 더 아름답게, 얼굴도 예쁘게 해달라고 하는 환자들을 만났지만 자기 얼굴을 흉하게 망가뜨려 달라고 하는 그러한 여인의 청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제안에 동의하지 않고 대신 그 사랑의 감동을 받아서 그 남편을 성형외과 의사가 찾아갔습니다. 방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습니다. 의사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당신이 방 안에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당신의 얼굴을 고쳐드릴 수 있습니다. 대답이 없자 의사는 다시 간청했습니다. 제발 밖으로 나오십시오. 내가 당신을 도울 수 있습니다. 여전히 대답이 없습니다. 의사는 문 앞에 다가서서 부인이 자신에게 요청했던 것을 말합니다. 당신 부인이 자기 얼굴을 망가뜨려 달라고 제게 부탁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 당신이 자기를 당신의 삶 속에 받아들여 줄지 모른다는 희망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만큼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요. 그만큼 당신을 돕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 순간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천천히 문의 손잡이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화상을 입은 그 남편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부인의 그 뜨거운 사랑 때문에 그는 자유로워졌습니다. 은둔에서 벗어나 이제 새로운 시작이 주어졌습니다. 사랑이 그를 움직인 것입니다.
본문 14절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가져야 하는 덕목들을 의미합니다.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과 용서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덕목 위에 사랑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러한 덕목들이 최대한 발휘하도록 만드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고 절망을 이기고 희망을 안겨주는 힘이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분쟁을 종결하고 다툼을 끝내고 허단 허물을 덮어줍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없다면 모든 옷을 입고도 띠를 띠지 않는 것과 같지만 사랑을 더하면 그 모든 옷을 입고 띠를 띠므로써 힘이 솟아난 것 같다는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그러한 까닭에 복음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고통을 부담으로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지금도 여러분은 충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위에 플러스 사랑을 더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된 표시, 그것은 뭡니까? 사랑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평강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가려면 이 모든 것 위에 평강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대학 교수가 사랑하는 제자에게 종이를 한 장 주면서 일생을 통해서 네가 가지고 싶은 것이 무엇이 있는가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제자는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것들을 종이에 열심히 적었습니다. 건강, 지식, 명예, 사랑, 권력, 돈 적어 보여드렸습니다. 교수는 그가 적은 내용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더니 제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보게, 자네가 적어온 것들은 참 훌륭한 것들일세. 그리고 일리 있는 내용들일세. 그러나 자네는 가장 중요한 것을 빠뜨렸네. 그것이 없다면 자네가 가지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다 가졌다 해도 오히려 그것은 참기 어려운 고통거리가 될지도 모른다네. 제자는 깜짝 놀랍니다. 선생님, 그렇게까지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반문했죠. 교수는 그가 적은 목록 리스트를 다 지우고 그 밑에 평강이라고 써주었습니다.
그때 제자는 깨달았습니다. 건강보다, 지식보다, 명예보다, 사랑보다, 권력보다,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평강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 후 청년은 평생 동안 어떤 것보다도 평강을 소중히 여기며 살았고, 나중에 그는 마음의 평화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이 수백만 부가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그의 이름은 바로 조슈아 리브만이라고 하는 작가입니다. 본문 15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여러분, 여기에 그리스도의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은 삶의 험난한 문제들과 환난이 존재하지 않게 제거해 주심으로 얻는 평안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어려운 문제, 환난들을 뛰어넘어 극복해서 승리함으로 얻는 평안함을 뜻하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상황이나 환경이 마음을 지배하면 절대로 우리는 평안할 수 없습니다. 왜? 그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주께서 주시는 평안함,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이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한 몸 된 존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평강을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함, 화평을 만드는 피스메이커가 되시기 바랍니다. 가는 곳마다 문제와 분열과 불평을 만드는 트러블 메이커가 되어서는 결코 아니 될 것입니다. 비록 싸움과 불신과 원망이 있는 곳이랄지라도 그곳을 평화의 곳으로 바꾸는 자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받는 자처럼 우리의 삶 속에 이 모든 것 위에 평강을 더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 위에 말씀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덕목 위에 마지막으로 말씀을 더하십시오. 런던에 유명한 주정꾼이 있었습니다. 낮에도 술을 마시고 싸우고 부인을 구타하는 이웃의 미움을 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도 술을 잔뜩 마시고 싸우다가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서로 연행될 때 사람들은 그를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때 한 소녀가 그 주정꾼 옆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힘내세요. 제가 경찰서까지 함께 가드릴게요. 곁에서 명랑하게 노래를 부르며 함께 걷는 그 소녀를 바라보며 많은 사람들은 자기를 비난하고 자기를 조롱하고 있는데 그 소녀가 와서 자기에게 힘을 주면서 함께 걸어가겠다, 함께 가주겠다고 하는 그 말과 그 노래 속에서 그 주정꾼의 눈에서 눈물방울이 쏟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소녀는 구세군의 창설자 윌리엄 부스의 부인이 된 캐서린 부스 여사입니다. 그녀가 12살 때 이야기였습니다. 이름난 주정꾼이라 할지라도 그 소녀의 사랑이 회개시켜 그리스도인으로 만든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라고 하는 말씀이 그녀 안에 가득하였기 때문에 비록 12살의 소녀였지만은 말씀을 더하는 삶을 살았던 그녀는 행동으로 그 말씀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는 말씀이 풍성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 16절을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기 보니까 말씀이 풍성히 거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풍성히 거한다고 하는 것은 많은 성경적 지식을 소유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QT를 통해서 바이블 스터디를 통해서 수많은 성경적인 인포메이션, 그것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고 내게 있는 말씀을 실천하는 겁니다. 내게 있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더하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그래서 말씀 안에 풍성히 거하는 자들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은 말씀이 마음에 자리 잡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생활의 지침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상관없이 살다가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때서야 말씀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말씀 안에 자리를 잡고 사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더하여 어떤 경우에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찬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자마이카에서 머무를 때에 한 부호, 큰 부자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은 75세입니다. 75세가 된 부자가 빌리 그레함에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재물을 많이 가졌지만 내 영혼은 피폐합니다. 그러니 제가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아주 절망적으로 그 거대한 부호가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몇 시간 후에 빌리 그레함은 같은 나이에 75세의 아주 가난한 크리스찬을 만나게 됩니다. 그 크리스찬이, 가난한 크리스찬이 75세 똑같은 노인인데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제 마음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 자마이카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바로 저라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세상이 부러울 만큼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행복한 자라고 느끼며 깨닫는 자가 행복한 자인 것입니다. 누굴까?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 행복한 사람 누군가? 그렇게 찾는 사람은 안타까운 크리스찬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십니다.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름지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비록 한스를 골탕 먹이려고 계획을 했지만 한스의 아버지가 뜨겁게 아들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고 감히 어찌할 수 없는 신성불가침을 느꼈던 틸리케의 고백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받는 자처럼 말씀을 더하고 평강을 더하고 살아간다면 감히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속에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국 땅을 떠나서 이 밀라노에 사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환경과 그런 상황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한국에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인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앞으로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답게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속에 부디 사랑을 더하며 평강을 더하며 말씀을 더하며 사는 행복한 성도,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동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하며 저희들은 이 밀라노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위에 평강을 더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위에 말씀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가는, 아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답게 사는 행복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